안녕하세요. 그룹웨어가 복합기를 만났을 때라는 주제를 가지고 오늘 웨비나를 시작하려고 합니다. 먼저 제 소개를 하겠습니다. 저는 한국 후지제록스에서 솔루션 컨설팅을 담당하고 있는 유휘인이라고 합니다. 오늘은 한국 후지제록스와 더존 비즈온이 함께 연계 개발한 알파 커넥터라는 솔루션에 대해서 설명하는 시간을 가져보고자 합니다. 본 발표에 들어가기에 앞서서 웨비나에 끝까지 참여해 주시거나 좋은 질문을 남겨주신 분들은 추첨을 통해서 소정의 경품을 드릴 예정이오니 여러분들의 많은 참여를 부탁드립니다. 어, 먼저 크게 두 가지 섹션으로 소개를 드리고자 합니다. 알파 커넥터의 탄생 배경과 또 알파 커넥터의 활용 방안에 대해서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먼저 첫 번째는 알파 커넥터의 탄생 배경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화면은 얼마 전에 뉴스 매체들을 통해서 그룹웨어와 복합기 연계 솔루션 출시 안내를 드렸던 내용입니다. 더존비즈온의 그룹웨어와 한국 후지제록스의 복합기가 만났다는 내용이 나와 있고요. 양사가 공동 개발하여 만들어진 연계 솔루션의 이름은 알파 커넥터라고 나와 있습니다. 어, 이 둘을 어떻게 연계하느냐, 이것은 여기 나와 있는 이 사진이 잘 설명을 해주고 있는데요. 어, 후지제록스의 복합기와 더존비즈온의 그룹웨어 모바일 어플리케이션이 서로 사경, 상호작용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먼저 한국 후지제록스, 한국 후지제록스가 어떤 회사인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어, 저희 후지제록스는 복합기 제조업뿐만 아니라 지난 이천칠 년 이후에 서비스 회사로서의 비전을 선포하면서 기업의 커뮤니케이션 환경 개선을 위해서 전문적이고 체계적인 컨설팅과 솔루션을 제공하는 등 그 사업 영역을 점차적으로 확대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한국 후지제록스가 더존비즈온이랑 함께 공동 개발을 했다는데 이 더존비즈온은 어떤 회사인지 설명을 안 드릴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 더존은 정보화에 필요한 각종 솔루션과 서비스를 제공하는 대한민국 대표의 아이씨티 기업입니다. 더존은 회계 프로그램뿐만 아니라 이알피, 아이에프알에스 솔루션, 그룹웨어, 정보보호, 전자세금 계산서 등 기업의 정보화 소프트웨어 분야에서 다양한 레퍼런스를 보유하고 있는 시장 점유율 일 위 기업이라고 설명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먼저 제록스의 복합기와 그룹웨어가 만났다라고 하는데, 그렇다면 이 그룹웨어란 무엇인가에 대해서 간략하게 말씀을 드려야 할 것 같습니다. 먼저 그룹웨어의 계통상의 위치를 한번 살펴보고자 하는데요. 지금 보시는 화면은 정부기관에서 제시하는 자료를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그룹웨어는 상업적 목적의 소프트웨어인데요. 이런 상용 소프트웨어는 여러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보시는 것과 같이 시스템 소프트웨어에서부터 산업에 특화된 소프트웨어까지 다양하게 분포되어 있는데요. 그 중에 기업용 소프트웨어라는 항목이 보이실 겁니다. 그룹웨어는 이 계통에 속하고 있습니다. 다시 이 기업용 소프트웨어는 세 가지 분류로 나뉘게 되는데요. 문서 도구, 협업 응용, 자원 관리 이렇게 세 가지로 나뉘게 됩니다. 그 중에 그룹웨어는 협업 응용 계통에 속하게 됩니다. 또 우리가 일반적으로 많이 사용하는 이알피나 에스씨엠, 씨알엠 등은 자원관리 계통으로 분류된다는 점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앞장에서는 그룹웨어를 협업 응용 계통에 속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 왜냐하면 그룹웨어가 하는 일이 이런 조직 구성원들의 협업을 돕는 그런 도구이기 때문입니다. 어, 그룹웨어의 초기 모델에는 의사소통이나 업무 전달 그리고 정보 공유를 하는 일들이 원활하게 수행될 수 있도록 이런 일정 관리라든지 전자결제, 이메일과 같은 기능들이 제공이 되었었는데요. 점차적으로 발견, 발전하면서 업무 환경 변화에 따라서 그룹웨어도 그 기능을 점차적으로 발전해 왔습니다. 어, 비교적으로 최근에는 근태 관리라든지 회의 관리, 화상회의 같은 이런 기능들이 확장되기도 했습니다. 그룹웨어가 필요한 이유에 대해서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어, 그룹웨어는 조직 구성원들의 협업을 도움으로써 업무 생산성을 굉장히 높일 수가 있습니다. 또 신속한 의사결정이 가능하도록 만들기 때문인데요. 그룹웨어는 쉽게 사람과 프로세스 그리고 정보의 연계를 지원하는 인프라이며 기업의 커뮤니, 커뮤니케이션을 담당하는 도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다음은 그룹웨어를 도입할 때 통상적으로 거론되는 체크리스트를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그 중에서 이알피의 연계성에 대해서만 간략, 간략하게 언급을 드리고자 합니다. 어, 예를 들어서 경리팀에서 지출결의서를 작성해서 결재를 받는 상황이라고 하겠습니다. 실무자는 먼저 그룹웨어의 전자결재를 통해서 이루어질 것이고요. 그 다음에 실제 지출에 대해서는 실무자가 다시 이알피 시스템에 입력을 해야 하는 상황이 될 것입니다. 하지만 그룹웨어가, 그룹웨어와 이알피가 연동되게 되면 이런 번거로운 개별 작업이 없이 그룹웨어에서 바로 이알피로 데이터를 전송하고 회계전표가 생성되게 함으로써 이 cross-functional하게 생산성을 높일 수 있을 것입니다. 사실 이 기능은 더존비즈온 그룹웨어의 굉장히 강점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앞장의 마지막에서 그룹웨어 도입 시의 전통적인 체크리스트를 말, 말씀을 드렸는데요. 그에 이어서 최근의 트렌드까지 포함한 고려사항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어떤 공급자를 선택할 것이냐가 있겠는데요. 지금 보시는 것은 정부기관에서 제시하는 분류를 기반으로 공급자가 크게 네 가지 유형으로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룹웨어를 개발, 직접 개발하고 공급하는 국내 전문기업, 뭐 더존비즈온이나 다우, 핸디소프트 등이 있겠고요. 그리고 통신사 서비스에서 제공하는 것들이 있겠고, 호스팅 업체에서 제공하는 서비스, 또 글로벌사에서 제공하는 서비스, 이렇게 있을 것 같습니다. 이들 중에서 공급사의 신뢰도나 해당 소프트웨어가 내 외부 환경 변화에 제대로 대응할 수 있는지 살펴보고 결정을 하셔야겠습니다. 두 번째는 활용도입니다. 시스템을 도입만 하면 직원들이 잘 사용을 해줄 것 같은데 사실 현실은 그렇지 못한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어, 그룹웨어를 포함해서 일반적인 회사의 시스템들의 고질적인 문제 가운데 하나가 활용도가 굉장히 높지 않다는 것입니다. 그룹웨어만 놓고 본다면 많은 기능들이 있지만 이, 이 중에서 실제로 사용하는 기능들은 굉장히 제한적이라는 겁니다. 메일이나 전자결제, 게시판, 메신, 메신저 정도랄까요? 처음에 도입할 때는 여러 제품들끼리 기능을 비교하면서 고입, 고민 끝에 도입을 결정했을 겁니다. 그런데 막상 도입하여 사용하다 보면 어떤, 어떤 기능은 굉장히 불편하고 다른 기능은 굳이 사용을 안 해도 되는 경우가 생기다 보니까 이런 필수적인 기능들만 사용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시스템의 활용도를 어떻게 높일 수 있을까? 이것이 굉장히 중, 중요하면서도 답이 보이지 않는 과제일 것입니다. 최근에 코로나 사태와 더불어서 그로 인한 비, 비대면 열풍으로 부상한 회사들이 있습니다. 그 회사들도 협업 도구를 제공을 하는데요. 특징이라면 어느 특정 영역에 특화된 기능을 제공한다는 것입니다. 화상회의를 전문적으로 한다든지 메신저를 전문적으로 한다든지 뭐 그런 것들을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특정 기능에 특화되었다고 해서 저희는 버티컬 애플리케이션이라고 부르기도 하는데요. 일반적인 그룹웨어에서는 화상회의, 메신저, 프로젝트 관리 등 여러 기능들을 모두 제공하기 때문에 horizontal 개념이라고 설명할 수 있, 있을 것 같은데 이것은 앞서 말씀드린 버티컬 어플리케이션과는 상반되는 개념입니다. 어, 이것들이 지향하는 바는 특정 기능을 지, 특정 기능을 특화하되 다른 필요한 기능이 있다면 그것들을 제공하는 다른 어플리케이션들과 연동을 하는 것입니다. 모바일에서 여러 어플리케이션들 간의 연동 경험이 많이 있을 것이라고 생각하는데요. 어, 그래서 또 고민이 됩니다. 이런 버티컬 소프트웨어들을 여러 개 채택을 해서 연동을 시킬 것이냐, 아니면 이미 표준화되어 있고 안정적인 기반을 제공하는 horizontal 그룹웨어를 채, 채택, 채택할 것이냐, 이것들이 아무래도 고민이 될 것 같습니다.
어, 그래서 제록스와 이번에 결합한 그룹웨어인 더존비즈온의 비즈박스 알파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려고 하는데요. 과연 어떤 차별성이 있을까요? 먼저 더존 이알피와의 연동 기능입니다. 앞에서 간략하게 말씀을 드렸던 내용인데요. 더존의 이알피 사용 고객은 약 십일만 개사 정도 된다고 합니다. 물론 국내 일 위 기업입니다. 그룹웨어와 이알피가 연동함으로써 업무 편의성과 생산성을 높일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앞장에서 그룹웨어와, 그룹웨어와 같은 시스템의 기능 활용성이 떨어지는 일반적인 현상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더존 그룹웨어는 이알피와의 연동을 통해서 시스템 활용도도 굉장히 높아지는 장점이 있습니다. 더존 그룹웨어 차별성의 두 번째와 세 번째는 협업에 최적화된 환경, 그리고 완벽한 스마트워크 제공입니다. 이 두 가지 특징은 내외부 환경 변화에 대해서 얼마나 효과적으로 대응할 수 있는지에 대한 문제입니다. 내부의 환경 변화라는 것은 사업이 확장한다든지 계열사가 통합 혹은 분리된다든지 새로운 내부 시스템이 신설된다든지 또는 뭐 타기업 인수나 해외 진출 그런 것들이 있을 수 있겠습니다. 이런 다양한 변화에도 조직원, 조직 구성원들 간의 프로젝트 관리, 업무 보고나 일정 관리 등을 효과적으로 지원할 수 있도록 디자인되었다는 장점이 있겠습니다. 외부의 환경 변화라는 것은 어, 다양한 브라우저가 새로 출현이 된다든지 또는 다양한 모바일 디바이스가 출시됨으로써 받는 영향들이 있겠습니다. 어, 더존 그룹웨어와 모바일 환경은 중국산 저가 모바일 장치들을 제외하고 대부분의 모바일 디바이스 환경을 지원함으로써 스마트워크 환경을 제공한다는 장점이 있겠습니다. 지금까지 그룹웨어의 개요와 더존 비즈온이라는 회사, 그리고 비즈박스 알파에 대해서 대략적인 설명을 드렸습니다. 이번 페이지부터는 양사가 협업하여 출시한 알파 커넥터라는 상품을 중심으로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어, 알파 커넥터가 만들어진 배경은 무엇인가를 먼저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 기존의 그룹웨어가 커버하지 못하는 영역이 있습니다. 바로 종이문서의 영역입니다. 종이문서는 복합기를 통해서 출력 작업으로 문서가 생산이 되기도 하고 스캔 작업으로 종이문서가 전자화되기도 합니다. 종이문서의 출력과 입력의 주요 수단인 복합기는 그룹, 그룹웨어와 굉장히 동떨어진 영역이었다 보니 그에 대한 보안관리라든지 비용관리가 효과적으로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또 종이문서의 입출력과 관련한 프로세스도 효과적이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그룹웨어에서 관리하지 못한 영역인 복합기의 입출력 영역을 그룹웨어를 통해서 통합시키고자 만들어지게 되었습니다.
그룹웨어와, 그룹웨어와 복합기를 연계시켜서 무엇을 향상시키고자 하냐면 그것은 바로 종이 문서의 입출력 업무의 효율성을 높이는 것입니다. 복합기를 사용해서 이루어지는 스캔 작업이나 팩스 작업 시에도 그룹웨어가 연계해서 절차를 단축시키고 편의성을 높일 수 있습니다. 그 다음 보안인데요. 복합기를 인증된 사용자만 사용할 수 있도록 만들 수 있고, 출력도 무조건적인 출력이 아니라 정말 필요한 작업만 사용자가 선택적으로 출력할 수 있도록 만들 수 있습니다. 또 사용자별로 복합기 권한을 다르게 설정을 해서 사용 기능을 제한하거나 통제할 수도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관리 부분인데요. 사내에서 운영, 운영 중인 복합기의 현황을 관리자가 관리할 수 있고, 관리자 페이지에서 간단하게 장애의 유무라든지 복합기의 상태를 직관적으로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앞장과 유사한 기능인데, 유사한 내용인데 지금 이 장표에서는 주요 기능에 대해서 기술을 해보았습니다. 어, 먼저 복합기 기능을 통제하고 사용자별 권한도 부여할 수 있어서 보안성을 높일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인증 출력 기능인데요. 출력 작업이 바로 종이로 나오지 않습니다. 정말로 피, 인쇄가 필요한 그런 작업을 사용자가 선택해서 출력을 하면 비로소 종이가 나오고 불필요한 작업은 삭제를 하실 수 있습니다. 이 기능으로 보안이 향상이 될 것이고 비용 절감을 실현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스캔 후 메신저와 팩스 전송입니다. 종이 문서를 스캔한 뒤에 그룹웨어의 다른 사용자에게 메신저로 바로 전달을 하거나 또는 나에게 전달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 기능으로 업무 편의성을 높이실 수가 있습니다. 다음으로 큐알코드 인증인데요. 복합기에서는 기본적으로 잠겨있는 상태가 됩니다. 어, 그래서 아무나 사용을 하실 수가 없습니다. 사용을 하려면 사용자가 인증을 거쳐야 하는데 이때 인증을 하는 방식이 바로 큐알코드를 사용하는 겁니다. 그래서 인가된 사용자만이 큐알코드를 사용할 수 있도록 보안성을 높이실, 높일 수 있고, 그리고 인증 출력을 사용하기 위해서는 이 큐알코드 인증이 필수적인 절차가 되게 됩니다. 마지막으로는 복합기와 관련된 여러 정보를 관리하면서 업무 편의성을 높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부터는 이 알파 커넥터라는 제품의 활용 방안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간단하게 크게 두 가지 섹션으로 구분해서 말씀을 드리고자 하는데요. 사용자 관점, 관리자 관점에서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그래서 지금 이 섹션에서는 사용자 입장에서의 알파 커넥터 주요 기능들이 동작하는 방식을 데모 영상과 함께 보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일반적인 복합기의 인증 방식에 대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보시는 것과 같이 복합기에는 카드리더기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화면에는 복합기가 잠금 화면이 되어 있어서 사용자가 어떤 조작도 하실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사원증을 인식해서 복합기의 잠금 화면을 해제할 수가 있는데요. 이때부터 사용자는 다른 복합기의 기능들을 사용할 수 있게 됩니다. 다음은 알파 커넥터에서 인증하는 방식에 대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알파 커넥터에서는 복합기에 카드리더기가 장착이 되어 있지가 않고요. 복합기 화면은 앞서와 똑같이 잠금이 되어 있어서 사용자가 잠금을 해제할 수 없습니다. 이 잠금을 해제하기 위해서는 비즈박스 어플에 있는 큐알코드를 인증해서 복합기의 잠금 화면을 해제하게 됩니다. 어, 이 어플을 통해서 이 사용자가 누구인지 식별을 하고 그 사용자의 권한에 맞는 이 메뉴들을 보여줄 수 있게 됩니다. 사용자가 인증을 거치게 되면 다음과 같이 전체 메뉴를 보실 수가 있는데요. 네 가지 기능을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바로 개인 프린트, 복사, 쪽지 보내기, 팩스를 제공을 하고 있는데요. 개인 프린트는 사용자가 피씨에서 날린 출력물들을 확인할 수 있는 메뉴이고, 복사는 일반 복합기에서 복사하는 기능입니다. 그리고 쪽지 보내기는 사용자가 스캔 문서를 나에게 혹은 다른 사원에게 쪽지로 보내는 기능이고요. 팩스는 복합기를 통해서 바-, 외부로 팩스를 보내는 그런 기능입니다. 다음은 알파 커넥터의 개인 프린트 기능입니다. 보시는 화면에서 사용자가 개인 프린트 메뉴에 들어가게 되면 다음과 같이 출력물의 리스트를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요. 보시면 출력물을 날린 시간, 그리고 부수, 페이지 수, 문서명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사용자는 상세 메뉴에 들어가서 출력물을 미리 볼 수도 있고요. 그리고 설정에 들어가서 출력의 속성을 변경할 수도 있습니다. 프린트 부수라든지 부수를 직접 입력할 수도 있고, 또 플러스 마이너스 버튼을 통해서 조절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출력이라든지 양면, 그리고 한 면당에 몇 페이지를 출력할 것인지 이런 기능들을 설정을 할 수가 있고요. 확인 버튼을 누르고 본인이 설정한 그런 문서 속성을 확인하신 다음에 프린트 버튼을 눌러서 출력하실 수가 있습니다. 복합기에서 프린트가 되는 모습이고요. 어, 정상 종료가 떨어지고 나면 복합기에서 출력 작업을 확인하실 수가 있고, 본인이 미리 보기에서 확인한 출력물들과 실제 출력물을 비교하실 수 있습니다. 반대로 인증장치가 없는 복합기에서는 출력물들이 다음 보시는 것과 같이 이렇게 굉장히 어수선하게 보여지실 겁니다. 사내의 출력물들이 굉장히 방치가 되어 있고 주인 없는 출력물들이 계속해서 인쇄되는 모습인데요. 이렇게 되면 기업의 주요 문서가 유출된다든지 이런 문서 보안에 굉장히 취약하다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네, 지금 마지막에 제가 개인 출력 기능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런 개인, 출, 개인 프린트 기능을 사용하면 어떤 장점들이 있을까요? 먼저 불필요한 출력물들이 인쇄되어서 생기는 비용을 상당 부분 줄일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피씨에서 출력 명령을 보냄과 동시에 출력이 되어버리면 다른 사람이 내 출력물을 가져가거나 혹은 그 내용을 볼 수 있는 그런 위험이 생길 수 있게 되는데, 그런 위험들을 사전에 예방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것들을 저희는 보안이 강화된다라고 하죠. 그리고 불필요한 출력물들이 생기면서 회수되지 않고 복합기 위나 주변에 남게 되는 문서들이 생기게 됩니다. 주인을 찾아주자니 누구 건지 알 수 없고, 또 버리자니 주인이 찾을까봐 마음대로 버릴 수도 없습니다. 그래서 복합기의 주변은 굉장히 지저분해지고 혹여나 비밀 문서가 실수로 노출되거나 타인의 손에 들어갈 수도 있게 됩니다. 이런 여러 단점들을 개인 프린트 기능이 한 번에 해소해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지금 보시는 화면은 제가 어떤 드라마를 보다가 이것과 관련된 에피소드가 있어서 재미삼아 공유를 드리고자 하는데요. 어, 하얀 거탑이라는 유명한 드라마가 있습니다. 이천십팔 년도에 재방, 재방영도 됐던 드라, 그런 드라마인데요. 음, 이 사진의 이 사람은 외과 과장입니다. 자기, 자기가 자신이 곧 자리에서 물러나게 되고 후임자한테 자리를 넘겨줘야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몰래 스카우트를 하고자 하는 사람의 이력서를 열어서 본인의 피씨에서 무심코 출력 명령을 내리게 되는데요. 이 프린터가 본인 방이 아니라 멀리 떨어져 있는 을국이라는 곳에 프린터로 나오게 되는 것을 깨닫게 되는 그런 에피소드입니다. 그래서 여기 나와 있는 그림이 묘사하는 건 그 외과 과장실에서 민감 정보를 출력했다는 그것을 인식을 하게 되고 이것이 잘못된 출력임을 깨닫고 을국으로 허겁지겁 달려가는 그런 장면입니다. 남들이 봐서는 안 되는 민감한 서류라서 그랬던 거고요. 마지막 화면에서는 프린터로 손이 가면서 재빨리 그 출력물을 회수하는 그런 장면을 보게 됩니다. 어, 만일에 개인 프린트 기능을 사용했더라면 이렇게 힘들게 달려가지는 않아도 됐을 것입니다. 어, 사무실에서 누군가 자기 자리에 일어나서 복합기나 크리-, 프린터로 급하게 달려간다면 아마 그분은 민감 서류를 출력하고 계시구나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앞서 설명드린 인증 후 개인 프린트 기능을 사용하시게 되면 다른 사람들의 출력물과 내 출력물이 뒤섞여서 그것을 분류해 가져가는 이런 불편함들을 예방하실 수가 있습니다. 또 남들에게 무방비로 노출되는 것도 막을 수가 있고요. 이렇게 무방비로 노출돼서 보안 유출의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데 이 알파 커넥터를 도입을 하시게 되면 인증 출력을 통해서 보안 유출이 완벽하게 차단되는 그런 효과를 누리실 수가 있습니다. 또 굳이 출력을 안 해도 되는 그런 문서들, 사용자들이 관성에 의해서 많이들 출력을 하는데요. 이런 불필요한 낭비를 제거함으로써 운용 비용을 절감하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이어서 두 가지 기능을 더 추가로 데모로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알파 커넥터로 쪽지로 스캔 문서를 보내는 기능과 팩스를 보내는 그런 기능에 대해서 이어서 영상을 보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파 커넥터에서 쪽지로 스캔 문서를 보내는 기능입니다. 이 기능은 복합기에서 종이 문서를 스캔해서 전자문서를 비즈박스 알파라는 어플을 통해 메신저로 확인할 수 있는 그런 기능입니다. 먼저 사용자가 쪽지 보내기 메뉴를 선택을 하면 스캐너 문서의 옵션을 먼저 변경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문서의 해상도라든지 이, 이 해상도는 복합기의 그 스펙에 따르고요. 그리고 출력 파일도 피디에프라든지 티프, 제이피지 문서로 출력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스캔 문서를 옵션을 변경을 하고 나면 사용자가 복합기 화면에서 본인이 변경한 옵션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또 스캔할 문서를, 문서의 이름을 변경하실 수가 있고요. 이 스캔한 문서를 나에게 보낼 건지 아니면 다른 사원에게 보낼 건지 선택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다른 사원에게 쪽지를 보내게 되면 사내의 전체 사원을 검색을 해서 선택을 하실 수도 있고 검색어를 입력해서 특정 사원에게 보내실 수도 있습니다. 네, 보내기 버튼을 누르게 되거나 아니면 나에게 쪽지를 보내서 내 문서함으로 스캔 문서를 전송한 후에 어플에서 보실 수가 있습니다. 보통대로라면 종이 문서를 스캔해서 피씨로 가져오고 다시 메신저로 이렇게 전달했을 텐데 알파 커넥터를 사용해서 그 과정을 굉장히 단축시킬 수가 있습니다. 어, 이렇게 스캔한 문서는 모바일 어플에서 알림을 통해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어플에 들어가셔서 쪽지함을 통해서 스캔한 문서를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알파 커넥터의 팩스 보내기 기능입니다. 먼저 사용자가 팩스 메뉴를 선택을 하게 되고 종이 문서를 팩스를 보낸다고 할 때 이 종이 문서의 원고를 어떻게 단면인지 양면인지를 선택을 하실 수가 있고 용지 방향을 선택을 해서 옵션을 변경하실 수가 있습니다. 완료 버튼을 누르고 직접 번호를 추가해서 팩스 추가 버튼을 눌러서 팩스를 보내실 수도 있지만 주소록을 검색해서 송신할 번호를 선택하신 후에 팩스를 보낼 수도 있습니다. 이 주소록은 그룹웨어에 있는 주소록을 연동해서 선택을 하실 수가 있고요. 보내기 버튼을 눌러서 팩스를 송신하게 되면 복합기의 화면에서 송신 이력에 대한 결과를 화-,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복합기에서 이루어지는 사용자 입장에서의 기능과 메뉴에 대한 설명을 드렸습니다. 어, 기능은 굉장히 단순하지만 여러 가지 중요한 그런 가치들을 제공하고 있는 기능입니다.
어, 지금부터는 슬라이드를 같이 보시면서 관리자 관점에서의 알파 커넥터 기능에 대해서 설명드리고자 합니다. 어, 관리자 웹에서는 기본적으로 세 개의 항목의 관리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조직 관리인데요. 그룹웨어의 조직도랑 동기화해서 사용자를 추가하시거나 수정하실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는 복합기 관리 기능인데요. 복합기의 모델이나 아이피 주소와 같은 그런 정보들을 등록해서 관리자가 관리를 하실 수도 있고, 또 세 번째로는 정책 관리로서 복합기의 사용 기능을 사용자 단위나 부서 단위로 제한하실 수가 있습니다. 어, 앞서 주요 기능을 말씀드렸는데 지금 그 기능들에 대해서 좀 더 자세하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조직 관리에서는 조직, 조직도의 동기화에 대한 내용입니다. 기본적으로 그룹웨어에 있는 조직도 정보가 동기화를 통해서 복합기 사용자 관리에도 그대로 적용이 됩니다. 그래서 어떤 사용자가 모바일 앱으로 큐알코드로 복합기에서 인증을 했을 때 그 사용자가 누구인지 또 복합기는 그룹웨어 조직도 정보에서 확인을 해서 인증을 하게 되고 적절한 그 복합기 사용자의 권한을 부여하게 됩니다. 다음은 복합기 관리에 대한 내용입니다. 사내에서 사용 중인 복합기들의 목록을 웹을 통해서 관리자들이 확인을 하실 수가 있고요. 이 복합기들에서 관리할 수 있는 그 세부 정보들은 다음과 같은 것들이 있습니다. 먼저 복합기의 이름이라든지 사업장명, 아이피 주소와 같은 기기 식별 정보들을 웹을 통해서 등록을 하거나 수정을 하거나 이런 것들을 관리자들이 자유롭게 하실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마지막으로 복합기 정책 관리에 대한 내용입니다. 특정 사용자나 또는 부서 단위로 아니면 팀 단위로 복합기의 사용 권한을 제한하실 수가 있는데요. 보통 임직원이라면 대부분 전체 기능을 이용하게끔 그렇게 권한을 부여하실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외부, 외부 협력사의 상주 직원이라든지 혹은 타 계열사의 직원들, 이런 경우에는 필요하다면 복합기의 사용 권한을 일부만 부여하도록 하는 그런 기능입니다. 이렇게 권한 검증을 통해서 기능을 사용하기 때문에 좀 더 비용 절감과 관리비, 관리비의 절감과 동시에 전사적으로 보안성이 굉장히 강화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지금까지 알파 커넥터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한국 후지제록스와 더존 비즈온이 연계해서 만들어낸 이 알파 커넥터는 기존 그룹웨어가 커버하지 못했던 종이문서 영역의 보안을 향상시키고 또 스캔과 관련한 업무 프로세스를 개선시키고 비용 절감에도 공헌하실 수가 있습니다. 어, 지금까지 웨비나에 끝까지 참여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좋은 질문을 남겨주신 분들과 서베이까지 완료해 주신 분들께는 추첨을 통해서 소정의 경품을 드릴 예정이라고 합니다. 서베이에 꼭 작성을 해주시면 감사, 감사하겠습니다. 어, 이번 웨비나는 여기에서 마치겠고요. 앞으로도 좋은 컨텐츠로 다음 웨비나를 준비를 하겠으니 많은 관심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